오늘을 풀어가는 산상수훈 원어강해 오늘도 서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번 시간에 이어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마태복음 칠 장의 말, 칠 장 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αιτεῖτε, ζητεῖτε, κρούετε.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가끔은 왜 이렇게 안 열릴까 할 때가 있습니다. 뭔가 확 열려야 하는데 안 열릴 때가 있다는 것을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서울 시내를 우리가 다니다 보면 꽉 막혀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숨이 답답하고 그렇습니다. 인생길도 마찬가지입니다. 확 뚫려야 되는 것처럼 성경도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열리게 되면 평탄대로를 가게 되는데 열리기까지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남이 열고 들어가서 보면서 느끼면서 얘기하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정작 내가 들어가 보려고 하면 잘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성경 본문을 봤을 때 열고 들어가서 보는 사람이 이야기할 때는 맛도 있고 실감도 나고 그러는데 자기 혼자 성경 본문을 봤을 때는 전혀 그런 기분을 못 느끼는데 왜 그러느냐? 그때마다 그냥 그림으로 상상하고 느끼는 사람하고 실제 삶 속에 들어가서 보고 만지고 먹고 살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하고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어떤 세계가 분명히 있는데 그 세계를 성경이 말하고 있고 성경이 말하는 그 세계를 실제로 성경이 열려서 들어가서 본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 정말로 실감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려야 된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열려야 된다는 말 자체가 수동적입니다. 내가 어떻게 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열려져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구하라 찾으라 그러면 얻을 것이요 찾을 것이다. 이게 다 능동태로 시작해서 능동태로 답이 나오는데 단지 마지막에 문을 두드리라에 대한 답이 열릴 것이나 해서만 수동태입니다. 구하고 구하면 얻고 찾으면 만나게 되는데 두드리는 것만큼은 내가 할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열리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보십시오. 구하라에서도 이인칭 복수로 시작해서 주어질 것입니다. 찾으라에서도 이인칭 복수로 시작해서 찾을 것입니다. 물론 구하라에서도 수동태 단수지만 구하면 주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려질 것이다. 여기서 두드리는 것하고 열리는 것하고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두드리면 열리지만 열린다는 자체는 두드린다고 해서 다 열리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수동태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팔 절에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ὁ αἰτῶν λαμβάνει καὶ ὁ ζητῶν βρίσκει 이렇게 나오는데 세 번째 주제에서는 호가 나오지 않고 토가 나옵니다. 토. 네.
τω가 나옵니다. τῷ κρούοντι, τῷ κ, τῷ κρούοντι 에게 ἀνοιγέσενται, 이렇게 열려질 것이다. 두드리는 이에게 열려질 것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구하고 찾는 이 자체가 주체가 됩니다. 그런데 세 번째 주제만 τῷ 여격이 되어서 두드리는 자에게 열려질 것이다. 주체가 아닙니다. 열어주시는 분이 바로 주체가 됩니다. 그래서 ὁ를 쓰지 않고 τῷ κρούοντι라는 문장으로 표현이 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차이입니다. 구하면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얻을 찾을 것인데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인데 두드리는 이가 열리는 것이 아니라 열어주는 이가 따로 있다고 해서 τῷ κρουοντι ἀνοιγέσενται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열어주시는 분이 바로 주체입니다. 이것이 차이입니다. 구하는 이가 얻을 것이고 찾는 이가 찾을 것인데 이런 것들은 어떤 면에서 능동적으로 얻지만 마지막에 구하고 찾은, 찾은 것을 열려진 것에 의해서 들어갔을 때 그 가치가 인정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것이고 찾는 것도 이 세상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과연 이 세상에서 가치성을 발휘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구하고 찾고 얻고 발견하게 되는데 그 가치성을 제대로 인정받고 활용하려면 두드림으로써 열려진 그 세계에 들어가서야 통용이 됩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구하고 찾는 것이 그것이 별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대표적인 분이 바로 주님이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떻게 그분이 이 세상에서 오셔서 땅을 디디고 살갈 정도로 대단한 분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런 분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누가 그를 알아보고 대접해 주었느냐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열린 문을 통해서 들어가 보니까 그 세계에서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 대단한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대단한 분이 이 세상에 오셨으며 또 이 세상에 오셔서 그런 대접을 받고 가셨느냐는 것입니다. 아무리 구해서 얻고 찾아서 만나더라도 그것의 가치성을 제대로 인정받고 활용되려면 열려진 세계에 들어가서야 가능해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앞에 두 가지는 구하고 찾는 것은 마지막 한 가지에 달려있다고 달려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κρούω. κρούω라고 하는 동사 자체가 성경에 많이 쓰이지 않았습니다. 다분히 말씀하고 관계성 있는 말씀으로 κρούω가 쓰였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크루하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먹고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으리라. 참 아쉽게도 마태복음 칠 장이나 누가복음 십일 장에 같은 뜻으로 인용되는 것 외에는 계시록 삼 장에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 단어가 쓰였습니다.
여기서는 주체가 바뀝니다. 그분이 두드리는 분으로 묘사가 되고 라오디게아 교회 자체가 열어주는 주체가 되어 있습니다. 여는 주체가 누구냐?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이라고 나옵니다. 그분의 음성을 들은 자가 문을 열어주는 주체가 된다고 요한계시록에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강팍한 사람들이 문을 열어준다는 것은 거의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구원의 말씀이 아니라 사실상 심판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열 수 있으면 열어봐라. 내가 얼마나 강팍한가를 알라 하는 역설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주장한 것입니다. 이런 강팍한 사람들에게는 안에서 열지 않고는 도저히 들어갈 수 없는 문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 축복을 받았다, 긍휼을 입었다는 것은 우리가 두드리는 주체가 되고 열어주시는 주체가 그분이라는 말입니다. 뒤집어 생각하면 우리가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은 대상들이 안 되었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할 일입니다. 나중에 가서 내가 아무리 두들, 두들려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아니, 내가 너한테 가서 두들렸어. 그런데도 내가 열어주지 않았어. 결국 심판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늘날 사람들이 입으로 주여 주여를 외친다. 그런데도 마음문은 꽉 닫혀있다 이 말입니다. 입술로만 주여 주여하지 마음은 강하게 닫혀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저히 주님이 들어갈 수 없다 이겁니다. 그들이 예수를 안 믿느냐, 하나님을 안 믿느냐, 성경을 모르냐, 아니다. 믿고 다 압니다. 그런데 믿고 안다는 것 자체가 아일랜드에게도 강팍한 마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뭐냐? 믿음은 마음을 연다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사람을 믿으면 믿기 때문에 문을 열어줍니다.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사람을 믿지 못하면 어떻게 문을 열어주겠는가? 나에게 어떤 해를 입힐지 모르는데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외형으로는 분명히 주, 교회이긴 한데 주님을 믿는 믿음이 없어서 문을 못 엽니다. 믿지를 못하니까 주님은 구름 타고 오시는 재림 예수로 와야지 내가 믿지, 말씀으로 오시는 분은 나는 인정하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 현대교회들의 모든 모습입니다. 구름 타고 하늘에서 멋지게 천사장들의 나팔소리와 함께 구름 타고 오시는 재림 예수를 내가 믿어, 믿어야지만 되지, 그런 분이 오셔야지만 내가 문을 열지, 어떻게 말씀으로 오시는 분은 나는 인정할 수 없다 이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으로 오시는 분입니다. 재림 예수로 오신 분만 배웠지 도적같이 오시는 분은 배우지도 않았고 그런 분은 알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도적같이 오시는 분, 말씀으로 오시는 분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러 주제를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적같이 오시는 분은 말씀 주님으로 오십니다. 재림주님으로 오시지 않습니다. 이래서 말세교회 거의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라오스게디 교인들만 있으면 되지 주님은 필요 없다고 합니다. 교인들만 많아서 현금 잘 나오고 다스리기만 하면 되지 주님은 필요 없다 이겁니다. 예수는 이제 없어도 돼요. 예수 이름만 있으면 됐지. 이것이 바로 현대교회 모습입니다. 예수는 이제 우리에게 없어도 돼요. 말씀 없어도 돼요. 그저 우리에게 주신 예수의 이름만 있으면 됩니다. 이겁니다. 목사만 있으면 됐지 예수는 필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을 열 필요도 없다. 주의 음성도 들을 필요가 없고 설교나 들으면 된다. 그래서 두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는 표현이고, 들어가고 싶다라는 것은 함께 살고 싶다는 주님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더군다나 두드린다는 것은 그 나라를 믿고 그 나라가 임하기를 바라며 그 뜻이 성취되기를 바라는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보세요. 두들려서 열고 들어가면 이 세상과는 격변입니다. 그 세계가 다른 세계고 그 세계 속으로 들어가니까 다른 세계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문을 연 다음에 다리 놓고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이리 왔다가 저리 왔다가 하면 좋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는 엉뚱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면 나오지도 못하고 또 나올 필요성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두드리는 사람은 결단을 하고 두드려야 합니다. 나 이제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나오지 못한다 라는 각오를 하고 말입니다. 그런 확신이나 용기가 있는 사람만 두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신자들을 보면 그런 용기와 확신이 없습니다. 아직은 세상이 좋고 가족도 있고 세상의 쾌락과 안정 그리고 재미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 그러니까 구하고 찾는 사람은 많지만 마지막에 두들리는 사람은 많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다 두드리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구하고 찾는 다음에는 찾는 다음에도 롯의 아내처럼 자꾸만 뒤를 돌아다 봅니다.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옵니다. 사실 미국 국경 앞에서 캐나다하고 미국하고 볼 때는 별로 차이가 없는데 상식적으로 미국에 사는 것이 여러 가지 혜택이 많으니까 미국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캐나다도 그런대로 괜찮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세상에 몸담고 익숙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들어가야 할 그 세계에 대해서는 아직 제대로 파악하지를 못했습니다. 우리는 죽은 다음에 들어가는 세계인 줄 알고 있었으니까 미지의 세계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는 그냥 이 세상에 살면서 구하고 찾다가 두드리는 것은 보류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두드리는 자가 몇 명이나 있느냐. 더군다나 우리는 무슨 목사가 다 들어가서 보고 우리한테 중계방송해 주니까 급하게 들어갈 필요도 없고 이 시간에 솔직히 생각해 보기로 하자 이 말입니다. 정말 나는 두드리고 있으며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느냐.
왜 우리가 안 되느냐 하면 우리가 이 세상 것을 다 놓고 포기를 하고 그 세상으로 들어가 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못 넘습니다. 거기로 건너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문 열고 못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직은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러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시간에 아노이고 열다라고 하는 동사를 통해서 과연 나는 열려서 들어갔는가를 한번 스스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 절에 그들의 눈이 아노이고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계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게 하지 말라 하셨으나, 여기서 아노이고 동사가 수동태입니다. 먼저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마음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열리기 시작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삼 절에는 가라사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되 주여 우리가 아노이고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눈이 열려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일 절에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왜 이 사람들은 두들렸는데도 안 열렸느냐 많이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십 절에 저희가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일단 처음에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 절에 그 사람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을 때 당신들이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니라. 문지기가 문을 열어 주어야지만 됩니다. 문지기가 문을 열고 그래야 양의 음, 양들은 우리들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천국 문지기가 아니라 베드로가 아니라 양의 문에 문지기가 있습니다. 문이라고 하는 것은 곧 만남의 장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이 장 십일 절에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어떤 지방에 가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마음의 문이 열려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모이신 분들도 다들 준비가 된 사람들입니다. 이게 열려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육 장 십일 절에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 넓었으니 이제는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초청하는 것입니다. 또한 고린도 골로새 사 장 삼 절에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내가 이것을 인하여 매임을 당하였노라. 여기서 하나님이 전도할 문은 말씀의 문이라고 합니다. 말씀의 문을 전도할 문이라고 우리는 번역을 해놓았네요. 그리스도의 비밀은 열려져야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말씀의 문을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말씀의 문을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닫혀 있으면 한 공간에서 서로 말씀을 주고받아도 안 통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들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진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빌라델비아 교회에게는 바로 이 열쇠를 가지신 이가 등장합니다. 다윗의 열쇠가 바로 오 장에서 나옵니다. 계시록 삼 장 팔 절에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을 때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라고 말합니다. 열린 문을 두신 이유가 믿음이 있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빌라델비아 교회의 축복입니다. 그러나 그러면 라오디게아 교회나 빌라델비아 교회의 문제가 뭐냐면 열린 문이냐 아니면 닫혀 있는 문이냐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차이점뿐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 이 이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하늘에 열려진 문이 있는데 이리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요한도 계시 가운데 이 문으로 들어가서 하늘의 보좌를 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이 절에 또 보매 힘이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책을 펴며 그인 떼기에 합당하냐 하니 하늘 위에서나 땅 위에서나 땅 아래 능히 책을 펴거나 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더라. 여기 잘 보세요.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땅 아래에서나 능히 책을 열어서 보거나 할 리가 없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오 장 오 절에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열리라 하더라. 문을 두드리라. 뭐하려고 문을 두드리느냐? 열리라고 두드린다. 성경이 열리라고 두들기라는 말입니다. 성경이 열리라고 두드리라는 것이지 여러분의 물질의 축복을 위해서 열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왜 사람들이 성경을 율법책이나 도덕책으로만 보느냐 그 말입니다. 왜 창세기 일 장을 무조건 천지 창조로만 보느냐 그 말입니다. 그것은 안 열려서 그런 것입니다. 이제는 하늘에서나 땅 위에서나 땅 안에서 열릴 것입니다. 열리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복된 사람이고 열린 그물로 들어가 말씀을 깨는 사람이 이 마지막 진리의 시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찾는 유일한 사람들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사 절에 이 책을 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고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안 열리면 큰일이라는데 그것은 구원이 없기 때문이다. 구원이 없기 때문에 내가 크게 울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심정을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이 다른 것에 구애받지 아니하고 내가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게 내가 크게 울었다고 하는 주님의 그 마음이 여러분 속에 부딪혀므로 말미암아 여러분도 울고 계십니까?
어떤 사람은 이 영상을 보면서 음성이 어떻네, 녹음이 잘 안 돼 있다네, 오히려 여기서 열리고자 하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밖에 다른 것에 아버지 단점을 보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간절히 원하는 것은 주님, 내가 이 책을 펴고 보고 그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 책을 열어 보여주심으로 여러분의 심령과 마음을 위로할 것입니다. 계시록 오 장 구 절에 새 노래를 노래하며 가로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고 그 인봉을 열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이것이 바로 새 노래 가사입니다. 새 노래의 제목은 뭡니까? 책이 열렸네 할렐루야 이 말입니다. 마지막 계시록에서 새 노래를 부르는 새 노래 제목이 뭡니까? 책이 열렸네, 책이 열렸네. 이렇게 이것이 중요합니다. 거기서 결국은 창, 요한계시록 일곱 장에 칠 장에 십사만 사천 명이 나오고 흰옷 입은 무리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모든 것이 책이 열려서 나오는 결과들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서도 시온산에서 십사만 사천 명이 새 노래를 부르지 않는가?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인이 하나씩 하나씩 때 열리지, 열려지기 시작하면서 계시록 전체가 구원과 심판이 둘로 나누어 진행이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 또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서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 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인이 하나씩 열리면서 구원과 심판이 일어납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 열림으로 말미암아 한쪽에는 구원이 일어나고 한쪽에는 심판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열, 열려, 하나님의 말씀이 열려서 그 안으로 들어가는 자들에게는 구원이요 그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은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삼 절에 둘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그래서 요한계시록 육 장이 바로 인을 떼므로 일어난 재앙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육 장 십이 절에 여섯째 인을 떼실 때 일어나는 사건이다. 요한계시록 팔 장은 일곱째 인을 떼실 때 일어나는 재앙이다. 그러면 보라 이 말입니다. 육 장에서 팔 장으로 넘어가죠. 칠 장이 빠져 있습니다. 왜요? 칠 장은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원 사건은 육 일째 여섯째 인을 떼실 때 일어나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여섯째 인이 뭐냐? 여섯째 인 다음에 칠 장이 나옵니다. 칠 장의 대상들이 바로 창세기 여섯째 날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그 대상들 오탐입니다. 두들리라 열릴 것이다가 이렇게 중요한 사건입니다. 여기서 십사만 사천 명과 흰옷을 입은 무리들이 쏟아져 나오는 사건입니다. 이들이 쏟아져 나오는, 나와야 하는 것이 인을 떼는 것, 곧 열리는 사건이 일어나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은 말씀의 사람들이고 형상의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그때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구 장 이 절은 무저갱이 열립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팔 장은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있는 천사의 손에 편 열린 놓인 책을 가지라 하기로. 펴진 책, 열린 책, 지금 계속해서 마지막 때를 향하면서 진리시대가 임으로 말미암아 열린 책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책이 열리고 있습니다. 어디선가 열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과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그 열린 책이 여러분 앞에 열려지고 있는 것을 깨달으시면 깨닫기를 바랍니다. 계시 자체가 인봉된 책이 열리는 시대입니다. 따라서 마지막 때가 무엇인가? 말씀이 열리는 시대가 바로 마지막 시대입니다. 이것이 다 전부 계시록의 주제들입니다. 우리는 말씀이 하나하나 열리면서 나아가지만 저쪽은 말씀이 열릴수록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열린 대로 심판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이 믿든지 말든지 성령의 감동으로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육 절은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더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는 짐승이 입을 엽니다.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는 입이 열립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믿음과 진리가 나와서 공의로 짐승의 입과 심판하며 싸웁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이십 장 십이 절에 또 내가 본즉 죽은 자들이 물온 데서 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열려있고 또 다른 책이 열렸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생명책도 열리고 다른 책들도 다 열립니다. 이렇게 다 열리는 때가 마지막 때입니다. 감추인 것이 다 드러나는 때란 말입니다. 여기서 죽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를 따라 책들에 따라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여기에 열린다라는 안어이고 동, 안어이고 동사가 두 번이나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십이 절에 백보좌 심판때가 곧 열린 책의 심판의 때이다. 이만큼 안어이고 동사는 계시록 시대의 주어 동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안 두드리고 배겨요 남이 열어서 보여주는 것만 받아서 아멘 할 것이냐? 사실 그것도 엄청난 거죠. 그러나 우리는 스스로 내가 직접 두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구루에테 동사가 너희는 두들려라. 너희 중에 한 사람만 두들려라가 아닙니다. 너희들은 두들려라입니다. 지금 우리가 왜 이 훈련을 받아야 되는 줄 아는가? 아무 까짓것 열린 목사님의 말씀만 듣고 아멘하면 되지 우리까지 그런 거 해야 합니까? 그러나 크루오 동사가 너희는 두들려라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렇게 여러분을 뵙지 못하고 영상으로 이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나만 두드려 열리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도 그 열린 속으로 들어가 두드리는 자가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을 무시하고 훼방하는 것이 뭐냐면 닫혀지고 인봉된 책이 열리는 시대에 그것에 대해 무시하고 이렇게 중요한 것에 별로 관심이 없다는 것이 바로 뭡니까? 훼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이렇게 중대하고 엄청난 것임에도 우리는 별로 관심이 없다는 게 바로 우리에게 재앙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니라 오늘날 교회의 문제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설교나 잘하고 이벤트를 잘해서 무슨 소리를 했든지 간에 교인만 많이 몰려오면 성공이라고 합니다. 박수치고 간증하고 쇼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사람만 많이 모아 건물 짓고 하, 건물 짓고 하면 하나님께 축복받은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라고 좋아하는 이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라오디게아라는 것을 언제나 깨달을지 정말로 기도하며 답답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말씀이 열리고 안 열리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언젠간 백보좌 심판대에서는 그에 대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다음과 같은 질문에 대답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너희들이 말씀을 그렇게 경홀히 여겼더냐? 말씀이 안 열려도 그렇게 너희하고 상관이 없더냐? 이 말에 우리는 분명히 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두드리라고 그랬지. 심지어 라오디게아 교회는 주님이 직접 오셔서 두들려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왜? 부자라 부족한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고 명심하라. 지금 누가 누구에게 이 말씀을 해야 하는가? 우리가 그분에게 간청하고 요청해야 될 것을 거꾸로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무관심하다면 그 책임은 반드시 우리가 져야 합니다. 오죽하면 이 계시록을 쓴 요한이 하늘이나 땅 아래 책을 펼 사람이 없어서 대성통곡을 했겠는가? 왜? 보좌에서는 최대 예수가 누가 이 책을 열 것이냐입니다. 그러나 교회 땅에서도 교회에서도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하고 사고 팔고 교회 짓고 숫자 자랑하고 있지 않느냐. 이게 노아 시대가 아니고 이게 롯의 시대가 아니고 뭐냐 이 말입니다. 우리는 자다가도 두들려야 되고 먹다가도 두들려야 되고 길 가다가도 두들려야 됩니다. 열어주시옵소서. 열어서 보여주시옵소서. 게하시가 아람 군대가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것만 보았지 하나님 군대가 아람 군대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못 보았습니다. 세상이 돈 가지고 권세 가지고 유혹하는 저런 것만 무섭게 보이지 그 뒤에 하나님의 군대가 세상을 둘러싸고 있다는 것을 못 보고 있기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아니합니다. 열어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내가 꼭 봐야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는 세상이 너무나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간절히 찾고 구하고 그래서 반드시 우리 앞에 열어주시는 은총을 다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